안녕하세요. 마랑가뚜 규미입니다. 오늘은 규미와 함께 뭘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거냐면요. 여러분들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이런 마스크예요. 일회용 마스크인데요. 마스크가 여러 종류가 있잖아요. 원단으로 된 마스크가 있고 일회용으로 된 마스크가 있는데, 원단은 또 빨았어야 하고 여러 가지 불편함이 있어서 저는 제가 개인적으로는 저도 일회용 마스크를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일회용 마스크를 만들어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어떤 재질로 만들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제일 좋은 게 뭐가 있을까 하다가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공예를 많이 했어요. 한 12가지 정도 공예를 한 것 같아요. 아이들 수업도 오래 했었고, 그러면서 생각해보니까 저는 한지로 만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한지의 공법 중에서도 인체에 무해한 그런 공법도 많이 있고 하니까 입 가까이에 대도 인체에 유해하고 또 바로바로 쓰다가 또 버리기도 용이하고 일회용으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아서요. 한지의 재료를 택했습니다. 그래서 만들어 봤는데요. 먼저 완성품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입체 마스크를 만들어 봤습니다. 저희가 이거 안에다가 제가 필터를 낀 모양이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밖에는 이렇게 생기고 하시면 요런 모양이 되겠죠. 그리고 같은 한지인데요. 이거는 좀 신축성도 있고 어른들이 끼면 좋을 만한, 색상이 잘 안 보이는데 보라색이에요. 이런 입체 마스크 만들어 봤고요. 이것도 똑같이 벽돌 색깔의 한지 입체 마스크. 그 다음에 요새 제일 많이 쓰는 일회용 마스크인데요. 이런 마스크 보셨죠? 요거, 그죠? 이거로 또 만들어 봤습니다. 아, 만드는 방법이 어려울 텐데 하시는데요. 기존에 나와 있는 거 보면 너무 또 간단한 것도 있고, 그런데 간단하면서도 인체에 안전하고 얼굴에 뭔가 나쁘지 않고 이런 마스크를 한번 만들어 보자 라고 생각해서 제가 한지를 택했는데요. 한지의 종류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제가 지금 하얀색으로 만든 그 마스크는요, 이 한지 뒤에 면 같은 이렇게 뭐랄까 이렇게 상처 났을 때 쓰는 그런 해면 같은 그런 게 떼어져 있습니다. 이런 한지 종류가 있고요. 금방 보았던 이런 한지 종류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가 제일 많이 봐왔던 하얀 한지, 그죠? 여러 가지 무늬가 있는 한지도 많이 있죠.
예쁘게 요런 한지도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사실은 요런 것은 아이 마스크로 만들어도 참 굉장히 이쁠 것 같아요. 그쵸? 마스크가 뭐 한 3일 정도 쓰잖아요. 근데 예쁘게 이왕이면 다 옹치만 하고 예쁘게 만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에 서론이 길었는데요. 저는 한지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여러 가지 공예 중에서 한지로 포장을 해가지고 생방송 오늘 아침에 포장하는 방법으로 해서 나온 것도 있어요. 제가 준비되는 대로 자료 화면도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제가 지금 바로 만드는 방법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마스크를 보면요. 저는 도안도 되게 많이 나와 있고 또 인터넷에 들어가면 이렇게 만들어라 저렇게 만들어라 하는데요. 저는 그냥 있는 기존의 마스크를 일회용을 다 쓰고 나면 제가 그걸 다 뜯고 나서 한번 그대로 그려봅니다. 그래서 이렇게 분리를 시켜가지고 위 아래 뭐 다 분리를 시켜가지고 이대로 그렸어요. 그려서 패턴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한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이런 모양의 패턴이 나옵니다. 손쉬운 방법은 이렇게 접어서 그리면 굉장히 손쉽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한다면 그 어려운 방법으로 하게 되면 하게 되지가 않아요. 만들어지지가 않고. 근데 이게 얼마나 저렴하고 싸냐면요. 제가 한지가 제일 지금 고급스러운 거 맨 처음에 덧댔던 요런 한지, 이게 제일 비싸거든요. 근데 이게 얼마냐면 2,700원이에요. 2,700원인데 이걸로 몇 개를 만들 수 있냐, 마스크를. 한 10개 넘게 만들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하나에 2,700원 정도, 270원 정도 하겠죠. 그래서 저렴하게 마스크를 만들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겹을 똑같이 패턴이랑 똑같이 해가지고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요. 만든 패턴으로 기존에 쓰시던 거를 분리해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면 돼요. 그리죠. 사실은 제가 막 정확하지가 않아서요. 이 패턴 자체도 막 되게 정확하지가 않아요. 하면서 계속 수정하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시면 금방 만들어집니다. 이걸 너무 완벽하게 하려 그러다 보면 너무 꼼꼼한 분들은요, 사실은 추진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 마스크 뭐 모양이 하루 뭐 쓰고 버리는 건데 너무 정성을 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근데 또 너무 엉망이면 안 되기 때문에 사실은 기본적인 거 필요하지만 너무 꼼꼼하게 하려 하다가 못하는 경우가 있으니까 하면서 수정하시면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사실 공예하시는 분들 굉장히 부지런한데요. 저는 조금 부지런한 편은 아니라서 편한 대로 하는 편이에요. 그냥. 그래서 다른 분들은 막 하나 만들면 꼼꼼하게 진짜 예쁘게 잘 만드시는데 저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많은 작품을 만들고 또 많이 또 남도 나눠주고 빨리빨리 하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게 더 저로서는 편하더라고요. 너무 잘하려고 하다 보면 서로 힘들어지니까. 그래서 이렇게 모양에 따라서 이렇게 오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오리면 이게 거의 한 반은 완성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저희가 고무줄이 있죠. 다이소에 가니까 이런 고무줄이 있더라고요. 까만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이런 고무줄이 있어서 이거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양에서 잘라주죠. 이것도 기존에 나와 있던 그 마스크에서 그 마스크의 끝만큼 저는 막 길이를 재고 막 이렇게 꼼꼼하게 잘 못해갖고요. 그리고 그것도 사실 귀찮아해가지고 그냥 이대로 그냥 해갖고 자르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이제 나와 있는 규격이 맞으니까 제가 다시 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먼저 이 고무줄을 붙이셨는데요. 양면 테이프 두꺼운 게 있죠. 그거를 먼저 바닥에다 붙입니다. 주죠. 그래서 여기 고무줄을 양쪽에 이렇게 생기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나서 불안하시다고 호지케스 박으시는 분도 계시고요. 저 같은 경우는 호지케스가 좀 사실 걸리니까 이런 바늘쌈지 이런 걸로 한번 여기 부분을 꼬매주기도 합니다. 근데 제일 간편한 방법은 이렇게 두 번 앞뒤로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는 거죠. 기존에 나와 있는 다이소나 이런 데보다요, 전문가용 양면 테이프가 있어요. 그것을 쓰시면 그게 좀 강력해서요, 잘 벗겨지거나 그러지 않죠. 그래서 그대로 말아주죠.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이쪽 또한 똑같이 그렇게 같은 모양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얇은 양면 테이프를 하셔갖고 사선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셔가지고 양면 테이프 붙인 방향으로 눌러주시기만 하면 돼요. 반대 방향도 이렇게 해서 눌러주시면 그래서 모양대로 정리를 좀 해주시면 이런 마스크가 완성되었죠. 여기에 사실은 이제 이것만 하기에는 너무 안전해 보이지가 않죠. 그래서 저는 필터를 따로 구입해 왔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이 마스크에 필터만 가려 끼시면 한 3일 정도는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 필터에 또 테이프, 양면 테이프가 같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앞뒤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가지고 쓰시면 다 완성된 그런 이런 마스크가, 입체 마스크가 됩니다. 어떠셨어요? 제가 한번 써볼게요. 저한테는 좀 크기는 한데요. 어때 보이세요? 좋아 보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이 마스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색깔별로 또 어른들은 좀 어두운 색깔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벽돌 마스크, 옷을 또 이렇게 약간 한지스럽게 입고 다니시는 분 계시죠? 깔맞춤으로 패션 마스크를 하고 다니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떻습니까? 되게 편해 보이죠? 네. 제가 해봤는데 되게 편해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에 필터를 껴서 사용하시면 되죠. 그래서 보라색 마스크 이렇게. 어떠셨어요? 방법은 되게 간단하죠? 여기에 필요한 재료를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양면 테이프가 필요한데요. 두꺼운 양면 테이프, 요 정도 된 양면 테이프와 또 얇은 양면 테이프. 이거는 이제 마스크 입체 모양을 만들 거고요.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위. 그 다음에 아까 저희가 썼던, 저는 원단이 돼 있는 그런 한지를 썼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일반 한지를 사용하셔도 되고, 일반 한지가 사실은 얇잖아요. 그래서 두 겹으로 사용을 해서 만들 수도 있거든요.
저희가 제일 흔히 보는 한지죠. 요게 굉장히 가격도 저렴해요. 13,000원인, 아니, 1,300원인가 그렇게 주고 산 것 같아요. 이거를 두 겹으로 해서 이렇게 말아서 또 마스크를 만들거든요. 근데 저는 마스크 만들 때마다 사실은 그냥 똑같은 모양으로 잘라가지고 그 재단을 해봐서 그 모양으로 만들게 되거든요. 그래서 재료를 설명하다 다른 말씀을 드렸는데, 그 다음에 고무줄, 다이소나 이런 데 가시면 고무줄, 이런 고무줄 팝니다. 색깔별로 있고요. 저는 까만색이랑 하얀색 두 가지를 사왔거든요. 요렇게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쁘게 만들고 싶으신 분들은 요새는 이제 이런 스티커로 된 그런 줄 같은 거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에 여기 입체 마스크하고 그 다음에 코 같은 선을 세우고 싶으면 우리가 빵 먹는 빵 철심 있죠? 그거 껴가지고 이걸로 붙이셔가지고 사용하셔도 돼요. 제가 철심을 잊고 못 가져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하시면 정말 어디다 내놔도 팔아도 될 만큼 예쁘고 완벽한 마스크가 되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재료 사용하시면 되고요. 시중에 마스크 중에서 요런 거 보셨죠? 이런 거. 이런 거. 보이시나요? 예. 제가 이거 지금 한지로 만든 거예요. 좀 전에 1,300원이라고 한 요걸로 만든 건데요. 두 겹을 겹쳐서 접었어요. 방법은 되게 간단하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똑같은 그 마스크를 잘라가지고 이렇게 접었어요. 부채 모양으로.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를 양면 테이프로 붙이고 양쪽에 고무줄을 붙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쪽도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하시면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육안으로 보시기에 어떠세요? 사는 거랑 똑같으시죠? 네. 이렇게 정성만 가진다면 싸게 또 불편하지 않게 이것도 한번 제가 써볼게요. 이런 모양 똑같이 만들었죠? 예. 어떠세요? 어떠세요? 일회용 마스크랑 똑같죠? 네. 얼마든지 간단하게 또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스크를 집에서 만드실 수 있답니다. 예. 오늘 제가 가르쳐 두서없이 말씀드린 것 같은데요. 이것이 여러분들한테 마스크 없을 때마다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 또 유익한 방송으로 여러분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